안녕하십니까, 가좌중학교 삼 학년 학생 여러분. 국어는 아버지 이거 밀기로 했는데 안 따라하네요. 네, 오늘이 아마 여러분이 이 화면을 보는 날은 사월 이십일일 어, 화요일이 될 것 같은데, 선생님은 사실은 이 영상을 미리 찍고 있죠? 미리 찍고 있는데 오늘 아침에 비가 이렇게 부슬부슬 막 내렸어요. 그래가지고 어제까지는 화창했는데 또 비가 오니까 또 나름대로 운치도 있고, 어, 또 선생님 옛 첫사랑도 좀 기억이 나고, 지금 뭐 어디서 뭘 하고 있을까요? 어, 네. 어쨌든 여기서 질문, 돌발 퀴즈 하나 줍니다. 그럼 과연 선생님이 이 영상을 찍고 있는 날은 몇 월 며칠일까요? 네, 맞추신 분 다섯 명을 뽑아가지고 제주도 이박 삼일을 갔다 올 수 있는 방학을 드릴 테니까 어, 국어 게시판에다가 답을 올려주시면 다섯 분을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이 영상을 찍는 요일은 언제였을까요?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선생님이 오늘 본문 수업을 나가기 전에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숙제로 내준 게 있어요. 그거는 한글로 꼭 빠-, 다운을 받아가지고 다 풀고 오늘 해야 와야 된다고 했는데, 그냥 아무것도 준비 안 하고 지금 이 영상만 틀어놓은 사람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어, 이 온라인 수업이 어, 좋은 점이 또 이렇게 막 틀어놓고 그냥 영상만 틀어놓고 그냥 딴짓 하거나 막 그런 친구들이 많다는 그런 소문이 지금 들리고 있어요. 아, 안 됩니다. 절대 안 되고요. 지금 요 수업을 특히 더, 어, 지금 듣기 위해서는 반드시 전, 전 월요일 날 선생님이 과제에, 과제에다가 올려줬던 그거 파일을 두 개 다운받아가지고 다 풀어야 돼요. 다 풀고서 지금 이거를 봐야지만 되지, 어, 안 푼 사람은 지금 빨리 이 영상을 끄고, 어, 끄고 먼저 그 숙제를 다 한 다음에 그 숙제한 종이를 가지고서 이 영상을 꼭 봐야 됩니다. 아셨죠? 자, 안 본 사람들 스톱! 오케이. 자, 이제 다 본 거죠? 다 봤으니까 이제 딱 준비하고서 이제 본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난 시간에 우리 본문 그 시, 꽃이라는 시에 대해서 본문의 내용을 다 한번 배워봤습니다. 자, 그거를, 어, 선생님이 과제로 두 가지 내줬어요. 뭐 있었냐면은 본문 평가지 하나 하고, 어, 소단원 본문, 아, 본문 활동지 하나 하고 오 분 평가지 이 두 가지 내, 내줬는데, 선생님이 그 문제풀이를 지금부터 시작을 할 겁니다. 이 문제풀이의 답은 끝나고, 영상 끝나고 저기 과제에다가 올려줄까요? 안 올려줄까요?
안 올려주기로 했습니다. 왜 안 올려주냐? 왜? 왜? 올려주면은 그것만 보고 쇽쇽쇽쇽 답 달고 이 영상은 그냥 이렇게 쭉 흘려보내기, 이거 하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선생님이 방지하기 위해서 답을 안 올려줍니다. 답은 선생님하고 지금 영상을 같이 보면서 적는 친구들만 답을 볼 수가 있어요. 그 친구들만 어, 하라고, 그러니까 즉 집중해서 이 수업을 들으라고 그렇게 하는 거니까 이해를 좀 해주시고, 이거 다 시험 범위인 거 여러분 다시 강조 안 해도 아시죠? 그러니까 집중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꽃이라는 어, 시를 배웠습니다. 자, 여러분은 일단 본문 활동지 먼저 할게요. 본문 활동지 먼저 피고 어, 선생님하고 같이 따라 한번 해볼게요. 자, 어제, 아, 어제 우리 저기 꽃이라는 시를 배웠습니다. 이게 시가 어, 총 몇 연으로 이루어져 있었어? 그래요. 사 연으로 이루어져 있었어. 전체 사 연으로 이루어졌는데 그 사 연의 내용을 먼저 어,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의 짜임을 정리해보자. 첫 번째 문제. 자, 총 사 연으로 했는데 첫 번째 연 내용은 뭐였어? 어, 그가 나의 이름을 부르기 전에는 라고 해서 봐. 자, 나와 그의, 어, 나가 그의 뭐를 부르기 전? 그래, 여기 들어갈 말은 그래요. 이름, 이름을 부르기 전에 그와 나의 관계, 무슨 관계였어? 그래, 별로 의미 없는 관계, 어, 다른 말로 뭐 또 소중하지 않은 관계, 뭐 이런 관계였어. 근데 이 연에, 이 연에 가서는 어, 내가 그의 이름을 뭐 했을 때, 어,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어, 그와 나의 관계, 뭐가 돼버렸어? 내가 그한테 가가지고, 그래, 꽃이 됐지, 꽃? 자, 그 꽃이라는 의미는 뭐였어? 그래, 의미 있는 존재, 그런 뜻이었죠. 의미 있는 존재. 자, 삼 년에는 무슨 내용이었냐면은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준 것처럼 누가 나의 이름을 또 뭐 해줬으면 좋겠어? 불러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불러주기를 뭐 한다? 소망한다 라고 얘기했어. 그래서 갑자기 또 선생님이 질문하고 싶은데, 그래서 이 시의 어조, 말투가 간절한 뭐야? 소망을 나타내는 그런 어조였다라는 게 이런 데서 특히 더 잘 드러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 년 같은 데서 잘 드러나, 물론 삼 년, 사 년 다 간절한 어조가 있지만은 특히 저 삼 년에도 다 잘 드러나고 있고요. 자, 마지막 사 연에는 서로에게 잊혀지지 않는 뭐가 되기를 소망해? 우리 모두 다 뭐가 되기를? 하나의 뭐가 되기를? 하나의, 하나의 눈짓이야, 몸짓이야? 눈짓이야? 오케이. 눈짓이 되기를 원하는 게 마지막 연에 되어 있었어. 여기도 역시 소망. 그래서 간절한 어조다. 이런 얘기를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간절한 어조다. 자, 일 번 문제 다 풀었고, 자, 짜임은 그렇게 정리했고, 이 번. 자, 이름 부르기가, 이름 부르기가 이 시에서 무슨 의미가 있느냐? 굉장히 중요한 얘기였죠. 이름을 부른다라는 거는 서로 뭐를 한다라는 얘기야? 자, 봐봐. 이름 부르기. 이름을 부르기 전에는, 이름을 부르기 전에는 우리 무슨 존재였어? 여기 내가 그의 이름을 부르기 전에는, 전에는 난 뭐에 불과했어? 그래, 하나의, 하나의 뭐에 불과했어? 몸짓에 지나지 않았어. 몸짓. 이 하나의 몸짓이 의미하는 건 뭐였어? 긍정적인 거였어? 부정적인 거였어? 그래, 부정적인 의미였어. 하나의 몸짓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 무의미한 존재, 별로 관심 없는 존재, 나랑 관계를 맺지 않은 존재, 그래, 그런 존재였어. 근데 이름을 불렀어. 이연에 나왔었지? 이름을 부르면 이제 뭐가 됐어? 그래, 꽃이 됐어. 꽃. 그리고 또 다른 말로 저 사연의 하나의 뭐가 됐어? 눈짓이 됐어. 자, 그러면 이 꽃이나 하나의 눈짓, 이거는 긍정적인 시어라고 얘기했어. 맞지? 긍정적인 시어. 긍정, 의미하는 게 뭘까? 무의미한 존재면 반대로 여기는 뭐야? 그래, 의미 있는 존재. 어, 의미 있는 존재. 이렇게 써볼 수가 있겠네. 의미 있는 존재. 자, 그럼 과연 이 이름 부르긴다라는, 이름 부르기라는 이 행위는 뭘 의미하는 걸까? 하나의 몸짓, 무의미한 존재를 뭘로 만드는 행위야? 그래, 꽃으로, 다른 말로 의미 있는 존재로 바꾸는 그 행위가 바로 뭐야? 이름 부르기야. 그러면 이름, 이름 부르기라는 얘기는 대상한테 뭐를 부여하는 거야? 어, 의미를 부여하는 행동. 다른 말로 선생님 요거 철학적으로 얘기할 때 바로 이게 인식이라는 말로 표현했었던 것 같아. 어, 그 사물하고 나하고 진정한 뭐를 맺는 거야? 진정한, 진정한 관계를 맺는, 진정한 관계를 맺는 거. 대상의 존재를 인식하는 행위. 어, 요게 바로 이름 부르기의 뜻이 될 것 같아. 자, 오케이. 여기까지 또 정리해놓고, 자, 그 밑에 문제 한번 가볼게요, 또. 자, 삼 번 문제. 자, 주요한 시구 의미를 어, 정리해보자 라고 됩니다. 시구. 자, 여기 시구라는 말 나와가지고 시에서 나오는 말, 요게 조금 다를 수도 있는데, 이런 거 시어라는 말이 있고 시구라는 말이 있고 시행이라는 말이 있어요. 요 세 가지 말은 비슷한 듯 하면서도 또 다른 의미인데 선생님 구별 한번 해볼게요. 시어라는 말은 그 시 속에 있는 한 단어만을 얘기해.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는 뭐 꽃, 눈짓 이렇게 한 단어들을 시어라고 얘기해. 시구는 그 단어들의 집합들을 얘기해. 그러니까 시어 두 개 이상, 시어 두 개 이상을 시구라고 얘기해. 여기는 뭐 하나의 몸짓, 어, 그런 내게로 와서 이렇게 뭐 좀 시어들을 덩어리 지은 거를 시구라고 얘기해.
시행이라는 건 뭘까? 그래, 한 행, 시에서 한 행을 시행이라고 얘기해. 오케이. 자, 비슷한 듯 다르죠? 그러니까 시어는 다시 한번 한 단어, 시구는 시어들의 집합, 시행은 한 줄 한 줄을 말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시구를 한번 어, 정리해보자 라고 되겠어. 자, 그는 다만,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몸짓 계속 얘기하는 부정적인 시어. 자, 그의 존재를 인식하기 전은, 전에는 그는 나에게 무슨 존재였어? 그래, 의미 없는 존재였어. 그런 뜻이었고, 자, 그는 나에게로 와서 뭐가 됐어? 꽃이 됐어. 꽃이 됐다라는 얘기는 그가 나에게 이제 무슨 존재가 되는 거야? 그래, 똑같은 말이겠네. 의미 있는 존재가 됐어. 자, 그의 꽃이 되고 싶다. 이 말은 결국 뭐야? 누군가에게, 나도 누군가한테 뭐가 되고 싶어? 의미 있는 존재가 되고 싶다. 이런 시어였고, 자, 너는 나에게, 나는 너에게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눈짓이 되고 싶다. 이 얘기는 무슨 뜻일까? 그러니까 결국 우리 모두가, 우리 이 세상에 존재하는 우리 모두가 서로 서로에게, 서로 서로에게 의미 있는 존재가 되기를 바란다라는 얘기야. 우리 학교에서도 뭐야? 많은 친구들을 만나고 선생님들을 만나지만은 우리 정말 서로 서로 꽃이 되고 있나? 하나의 몸짓으로만 그냥 스쳐가는 거 아닌가? 아, 서로 우리 모두들 다 의미 있는 존재가 되었으면 하는 그런 소망이 담겨져 있는 시라고 이야기를 해서, 자, 마지막으로 사 번 문제, 사 번 문제 여기만 지우면 될 것 같네요. 여기만 지우고, 자, 우리 첫 번째 맨 단원 길잡이에서 배웠던 내용이야. 심미적 체험이라는 건 무엇이냐? 자, 독자의 뭐라고? 심미적 체험이다. 심미적 체험이라는 것은 체험. 이 단어가 이번 단어에 되게 중요한 거라죠? 심미적 체험이란 문학 작품을 읽으면서 그 내용과 표현을 두고 아름답다, 추하다, 비장하다, 조화롭다, 뭐 그 다음에 국어책에 나와 있는 답으로 얘기하면은 여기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뭐 우스꽝스럽다, 뭐 이렇게 되어 있어. 등과 같이 느끼거나 생각하는 것을 말한다. 근데 여기 들어갈 답은 꼭 우스꽝스럽다 아니어도 돼. 이거 말고 뭐야? 뭐 재미있다, 재미있다도 되고, 그 다음에 뭐 슬프다, 기쁘다, 뭐 어, 별로다, 이런 감정들 다, 다 될 수 있어. 답은 이거 한 가지 아니야. 다 될, 다 될 수 있는 거야. 자, 즉 심미적 체험이란 뭐냐면은 우리 꽃이라는 문학 작품을 여러분 지금 읽었어요? 안 읽었어요? 읽었죠? 문학 작품을 읽으면서 그 내용과 표현을 두고 와, 멋있다, 꽃이 되다니, 와, 이 사람한, 사람이 서로 인식하고 서로 의미를 주는 것을 꽃이 된다라는 걸로 표현했어. 와, 진짜 멋있다. 지금 선생님이 뭐 한 거야? 그래, 심미적 체험한 거야. 맞지? 선생님이 심미적 체험, 여러분도 이렇게 문학작품을 읽으면서 떠오르는 그 내용과 표현을 두고서 떠오르는 느끼거나 생각하는 것을 말하면 그걸 뭐라고 얘기하는 거야? 심미적 체험이라고 얘기한다 라고 어, 정리해 볼게요. 자, 본문 활동지 다 했고, 자, 그 다음에 오 분 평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 분 평가. 자, 오 분 평가. 자, 자, 오 분 평가 이제 프린터 바꾸고 있어요. 오 분 평가도 우리 다 풀었나? 자, 오엑스 먼저 빠르게 한번 보겠습니다. 오엑스. 자, 일 번 문제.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나에게 그는 의미 없는 존재였다. 맞는 말, 틀린 말? 그래. 의미 없는 존재였다. 정답. 오 되겠네요. 의미 없는, 그래서 의미 없는 존재로 뭐라고? 하나의 뭐에 지-, 불-, 불과했어? 그래. 몸짓에 불과했다 라고 되어 있어. 지나지 않았다. 근데 내가 그의 이름, 이 번 문제. 내가 그의 이름을 부름으로써 그는 나에게 와서 무의미한 존재가 됐어. 의미, 의미 있는 존재가 됐어. 이름을 불러주면은 무의미한 게 아니라 뭐야? 의미 있는 존재가 되는 거지? 그래서 이거는 O야 X야? 네, X가 정답이 될 것 같아. 자, 삼 번. 나는 누군가 자신의 이름을 불러주기를 바라고 있다. 나는 누군가가 자신의 이름을 불러주기로 나의 이 빛깔과 향기에 알맞은 그 빛깔과 향기가 의미하는 뜻이 뭐라 그랬어? 자신의 존재 본질에 알맞는 이름을 뭐 해달라고? 불러주오라고 얘기했지? 어, 바라고 있다. 말 맞겠네. 자, 그래서 어, 소망하는 어조로 말하고 있다라는 것도 얘기하고. 자, 사 번 문제. 자, 이 시에서 화자는 의미를, 의미 있는 관계를 맺고자 하는 소망을 드러내고 있다. 그래요. 맞겠네요. 의미는 소망을 드러내고 있다. 그래서 제, 자꾸 무슨, 무슨 어조라고? 자, 간절한, 간절한 어조다. 어조라는 말 쉽게 뭐라고 얘기한다 그래서 말투라고 얘기해서 간절한 말투로, 어, 관계 맺고자 하는 소망을 드러내고 있다. 어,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요거 지우고, 자, 그 다음에 오 번 문제. 오 번 문제. 자, 여기 위에서 보기에서 하나씩 채워 넣는 거야. 어, 어, 되게 쉽네. 어, 자, 채워 넣으면 돼요. 자, 오 번. 이 시에서, 어, 이 시에서, 어, 뭐를 부르는 것은 대상에게 의미를 부여하는 행위로 진정한 관계를 맺는 과정을 의미한다. 이거 반복해서 계속 나오네. 굉장히 중요한 말이죠. 자, 뭐를 부르는 거? 네, 의미, 이름을 부르는 거. 선생님이 농담식으로 선생님 별명 아버지야 라고 하면서 이렇게 얘기했는데, 선생님, 여러분들이 여러, 선생님한테 아버지라고 불러주면, 이름을 불러주면 선생님은 이제 여러분한테 뭐가 되는 거야?
진정한 관계를 맺으면서 더 의미 있는 존재가 될 수 있는 거겠지? 여러분한테 가서 선생님이 뭐가 된다는 얘기야? 꽃이 된다는 얘기겠지? 자, 그 다음에 육 번. 뭐는 꽃과 무엇과 상징적으로 유사한 의미야? 아, 요거 중요한 말이네. 요거 중요한 문제일 것 같아요. 뭐는? 자, 이 시에서 긍정적인 시어 비슷한 놈 세 개가 있고 부정적인 시어 한 놈이 있다라고 얘기해서 정리 한번 해보자. 자, 꽃하고 무엇하고 그 다음에 또 뭐하고? 그래, 눈짓, 눈짓, 요 세 가지는 긍정적인 시어로 비슷한 거였어. 비슷한 거였어. 근데 요거하고 반대말, 반대를 우리 국어에서 뭐라고 얘기해? 반대를 우리 대조라고 보통 얘기해. 대조. 자, 반대되는 시어는 뭐지? 다른 말로 대조되는 시어는 뭐 있지? 눈, 꽃, 눈짓, 꽃, 무엇과 대조되는 시어 뭐야? 뭐야? 왜 대답 안 해? 방성민, 대답해. 오케이. 뭐야? 정답은 여기 그래, 하나의 뭐에 지나치 않아서 그래, 몸짓. 그래, 몸짓은 긍정적이야, 부정적이야? 부정적. 얘네들은 긍정적. 서로 뭐가 된다? 대조된다. 이렇게 정리해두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칠 번. 나가 그의 이름을 불러준 것처럼 줌으로써 그는 의미 없는 존재인 뭐에서? 그래, 여기가 바로 윗문제 몸짓이 되겠네. 몸짓에서 이제 의미 있는 존재인 뭐가 된 거야? 그래, 꽃이 된 거야. 자, 서로, 그래서 두 개가 서로 지금 뭐가 되고 있다? 칠 번 문제가 바로 잘 서로 뭐가 되고 있는 거야? 대조되고 있다라는 말, 대조라는 말도 좀 기억을 했으면 좋겠네요. 자, 마지막, 자, 팔 번 문제. 자, 나는, 나는, 나는 자신이 갖고 있는 존재 본질은, 어, 존재 본질에 어울리는, 어, 이름을 누군가가 불러주기를 바라고 있다. 자, 자신의 존재 본질, 존재 본질을 나타내는 시어 뭐라고 얘기했지? 나의 뭐에 걸 알맞는, 알맞는 나의, 어, 뭐야? 빛, 뭐, 뭐라고 그랬지? 자, 나의, 자, 그래. 빛깔과, 빛깔과 향기, 빛깔과 향기에 알맞는 이름을 불러주면, 어, 꽃이 되겠다라고 얘기했었죠? 빛깔과 향기가 의미하는 건 바로 존재 본질이다. 이거 정리해두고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 분 평가까지도 쫙 정리하면은 우리 꽃이라는, 김준수의 꽃이라는 시를 이제 완벽하게 다 이해한 게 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정리를 잘 해두고요. 자, 여러분한테 이번 시간에는 저기 선물이 하나 있습니다. 무슨 선물이냐? 무슨 선물이냐? 이때까지 계속해서 선생님이 영상 보여주고 그 다음에 과제를 하나씩 했는데, 이번 시간의 선물은 숙제가 없다. 이게 선물입니다. 숙제가 이번 차시에는 숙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번에 왜 과제 없지? 하지 말고 괜찮아요. 이번 숙제는 어, 숙제 없는 게 선물이야. 어, 특별히 선물을 줬으니까 여러분 어, 숙제하지 말고 어, 내일 하루는 좀 국어 시간은 즐겁게 즐겨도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본문 잘 정리했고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어, 교과서에 있는 학, 학습 활동으로 만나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시간에 또 만납니다. 안녕.